안녕하세요. 크로노스 십팔 주년 이벤트 하는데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구일부터 십이월 삼일까지 이벤트 하고요. 십팔 주년 캡슐 뽑기 홈페이지 로그인을 하게 되면 청양의 응원, 캐릭터 강화, 신의 축복 열다섯 배, 중첩 신의 축복 다섯 배. 네, 기념파티 이 번으로 가게 되면 십팔 주년 방어구 제작이 나오는데요. 다른 방어구하고 세트 호환이 가능하고요. 십팔 주년 기념 아머 일반은 플러스 십 볼케이노 아머와 동급, 레어 단계는 플러스 십오 티르빙 아머와 동급, 유니크 단계는 플러스 이십 강 다크소울 아머와 동급이고요. 레전드급은 플러스 십 헤스티아 아머와 동급이라고 해요. 십팔 주년 아머를 획득하려고 하면 아스모렐의 아머, 다크소울 아머, 티르빙 아머를 진화석으로 재련을 하게 되면 성공시에 영강화 아머는 일반으로 획득하고요. 일에서 십구 강 아머도 일반으로 획득을 하죠. 이십 강 아머는 성공하게 되면 유니크로 획득을 하게 되고요. 실패하면은 소멸될 수가 있어요. 자, 경험치 두 배 이벤트 하고요. 경험치 두 배는 십일월 십구일부터 십이월 삼일까지 경험치 두 배 이벤트 한다고 해요. 신의 축복 조합식 적용. 신의 축복 다섯 배짜리 세 개를 조합하면 신축 열 배 되고요. 이벤트 오베스트 섬 오픈하고요. 백팔십 레벨부터 입장이 가능하다고 해요. 십팔 주년 아머 레전드 최초 제작 한 명, 오렙 경험치 마부랑 만월의 한기 선택해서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십팔 주년 랜덤 박스 나오는데요. 아이템 리스트 보게 되면은 어, 이런 아이템들이 나온다고 해요. 뭐 이십짜리 아스모렐 아머도 나오고 마법부여 주머니, 오비스 티어도 나오고요. 이런 템들이 나온다고 해요. 저는 재련을 해볼 건데요. 이십짜리 티르빙 아머 이제 이벤트 오픈하게 되면은 어, 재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민다린 펜던트 세트가 있는데요. 링은 십 일까지 두 개 띄었고요. 이어링도 십 일짜리 두 개 띄어놨고요. 목걸이도 십 일까지 띄었어요. 오늘은 펜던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플러스 육인데 과연 십일 강 갈 수 있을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패, 성공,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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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자, 오가 됐고요. 칠이 됐죠? 성공, 실패, 실패, 성공, 실패, 성공, 실패, 자, 다시 오가 됐고요. 지금 팔짜리 두 개랑 오짜리 하나죠. 성공. 성공. 자, 십. 자, 하나만 더 올라가면 되는데요. 성공. 자, 십일짜리 하나 성공했어요. 자, 팔짜리 가지고 실패. 실패. 성공. 성공. 실패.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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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식간에 지금 팔 강 두 개 됐죠. 성공. 실패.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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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성공. 성공. 자, 이렇게 해서 민다린 펜던트 십일 셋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민다린 세트 다 착용을 했고요. 이어링 같은 경우는 경험치 구 퍼센트랑 플러스 십사 체력이 올라가고요. 목걸이도 경험치 팔 퍼센트, 만다린 펜던트는 경험치 구 퍼센트 획득량 증가합니다. 반지도 플러스 구 퍼센트 경험치 획득량이 올라가네요. 민다린이 경험치 악세기는 한데 경험치 악세에서도 좀 제일 낮은 등급의 경험치 악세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민다린 펜던트 강화해봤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